네, 안녕하세요. ebs 국어영역 강사 정미나입니다. 네, 여러분 모의고사 보느라 많이 힘드셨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긴 시간 동안 앉아서 그 많은 문제를 푸는 게 되게 쉬운 일이 아닌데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고삼을 앞두고 시작을 앞두고 있는 마음이라 이번 모의고사에 대해서 조금 더 특별하게 느껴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시험에 대해서도 더 궁금해할 것 같고요. 친구들은 어떻게 봤는지, 그리고 쉬웠는지 어려웠는지 되게 많이 궁금할 텐데, 해설 강의가 오픈되기 전에 여러분한테 이번 시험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자, 우리 일 교시 국어 영역 사십오 문제였고요. 팔십 분이라는 그 시간 동안 풀면 되는데 아마 시간 배분을 잘 했다면은 좋은 결과가 나왔을 것 같고요. 시간 배분을 잘 하지 못했다면 여러분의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자, 근데 우리 모의고사라는 게 여러분 실제 문제를 풀어서 맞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실전적인 연습, 시간 배분, 뭐 오엠알 마킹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니까 좋은 경험으로 삼으시면 되고요. 자, 우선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화법 작문 문제 좀 비교적 평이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있는 기사문과 토론이 합쳐진 사 번부터 칠 번까지 문제에 해당하는 지문이 좀 길었죠. 그래서 괜히 지문이 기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학생이 있어요. 중요한 핵심만 콕콕 잘 찾아서 빠르게 읽는 연습이 중요하죠. 그리고 문법 문제는요, 다섯 문제 역시 출제가 되었는데요. 일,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음, 선생님이 보기에 문법 문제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문법 문제에서 그 지문 형식으로 출제가 되는 그 유형 어렵게 생각하죠. 십이 번부터 십삼 번까지 본용언과 보조용언에 대한 개념이 지문으로 설명되고 그와 관련된 문제가 두 문제 출제되었는데 아마 십삼 번 문제를 좀 다소 어렵게, 좀 까다롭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여러분 이런 개념들, 그 빈틈을 자꾸자꾸 채워나가면 됩니다. 수능 때까지. 아시겠죠? 그리고 십오 번 중세국어 문제, 네, 그래서 이거 참 할 말이 <laughs> 많습니다. 여러분, 중세국어 선어말어미 오에 대한 문제가 나왔는데 사실 정답을 판단하는 그 결정적인 근거는 선어말어미 오에 대한 것보다는 어말어미와 선어말어미를 구분, 구분하고 있느냐, 이렇게 기초적인 개념이 되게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었어요. 네, 여러분 이번 모의고사를 통해서 아, 진짜 문법은 기초 개념을 탄탄히 다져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이어서 나오는 그 독서 지문들이 좀 힘들었죠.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어려웠죠라고 말하지 않고 이렇게 힘들었죠라고 말을 해요. 십육 번부터 이어지고 있는 기술, 고속도로 전자요금 징수 시스템에 대한 내용, 그리고 바로 이어지고 있는 경제 지문, 파생 상품에 대한 지문이었는데요. 지문 내용 자체가 좀 어려운 주제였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문제를 보면 보기가 포함된 문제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문제를 읽고 이해하고 푸는 것 자체가 좀 시간이 걸렸을 텐데 여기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집중해서 문제 푸느라 뒷부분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했다면 아마 여러분의 실력보다 좀 좋지 않은 결과를 받지 않았을까 싶어요. 자, 네, 초반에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모의고사라는 걸 통해서 실전 연습, 그게 중요하다는 거, 네, 여러분 그걸 기억하면서 좋은 경험으로 삼으면 되죠. 그리고 공리주의, 공리주의 지문이 또 이어졌고요. 문학 지문은요, 선생님이 보기에 아, 이렇게 낯선 작품들만 나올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여러분이 실제 학교에서 그리고 내신 시험에서 공부를 하지 않았던 낯선 작품들이 대거 출제가 되었습니다. 고전 시간은 최현의 용사음, 그리고 현대시는 윤동주의 흰 그림자, 복효근의 연어의 나이테, 그리고 고전 소설 권익중전, 이름도, 이름도 어렵죠? 그리고 현대소설 조정래의 청산댁이 나왔는데, 네, 여러분 좀 낯선 작품이 출제가 되어서 거기에서부터 당황을 하고 제대로 읽지도 못하고 문제를 푸는 학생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문학이 결코 내가 아는 작품이 나와서 문제를 쉽게 풀고 모르는 작품이 나와서 문제를 틀리고 여기서 판가름이 나지 않는다는 걸 알길 바랄게요. 자, 내가 이 낯선 작품들 제대로 정확하게 독해를 해서 문제를 잘 풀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접근을 했으면 좋은 결과 있었을 것 같고요. 문제는 좀 평, 평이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시험에서 중요한 교훈은요, 시간 배분 잘하자. 그리고 내가 이번 모의고사를 통해서 고삼을 앞두고 있는 지금 보완해야 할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좀 자기 점검을 할 수 있는 기회였으니까, 네, 여러분이 잘 이번 시험의 결과를 활용해서 탄탄한 밑거름으로, 좋은 영양분을 갖춘 밑거름으로 만들길 바랄게요. 자, 쌤은 해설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